오늘 영상에서는 이재명 정부의 부동산 정책, 특히 추가 수요 억제책과 공급 대책의 방향을 정리해드립니다. 일. 육이칠 금융대책 정리. 주담대 육억 원 이하, 최대 삼십 년 제한. 이 주택 이상자 주담대 금지, 신용, 전세대출 한도 축소. 일부 언론은 이번 조치는 맛보기 수준이라고 하며 더 강도 높은 후속 조치 예고라고 합니다. 이. 정책 목표로는 투기성 영끌, 갭 투자 억제, 수요 감소와 공급 확대 투트랙 전략. 추가 수요 억제책 전망으로는 일. 대출 규제 강화, DSR 확대 적용, 전세, 정책 대출까지 포함하여 총부채 비율 관리, LTV 하향, 수도권 일부 오십에서 사십 퍼센트 다운, 고위험 지역 더 강화. 이. 위험 가중치 RWA 상향, 은행 주담대 RWA 최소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인상, 이 건은 은행 대출 여력 줄어들. 삼. 핀셋 규제 확대. 규제지역 추가 지정은 마포, 성동, 양천, 과천 등을 거론하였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 확대, 시장 과열 지역 허가 중심 통제 가능. 사. 세제카드. 세금은 마지막 수단이라지만 시장이 계속 흔들린다면 종부세, 양도세 인상 가능성이 있습니다. 오. 정책 비교, 문재인 대 이재명. 문재인 당시 고가 아파트 중심 규제와 달리 이번은 수도권 전면 규제, 갭투자 전면 금지, 초고강도 대출 규제. 그럼 공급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 삼 기 신도시 속도. 인천 계양, 남양주 왕숙, 하남 교산 등 진행 속도 조절. 용적률 상향, 조기 분양 통해 시장 대응. 이. 일 기 신도시 재정비. 분당, 일산, 평촌 등 노후 신도시 용적률 높이고 재건축 고밀도 개발 추진. 삼. 도심 유휴부지 활용. 공공기관기업 유휴부지의 주거, 업무 복합개발. 서초 서리풀, 김포 한강이 신규 택지 용적률 인상. 사. 공공임대, 엘에이치 개혁. 공공임대 확대 및 엘에이치 개혁 통한 자체 개발 강화. 시장 반응과 예상 효과도 알아보겠습니다. 일. 매수 심리 위축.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 상승률은 잠시 낮아졌습니다. 영 점 사삼에서 영 점 일구 퍼센트. 케이비 매수 우위 지수도 하락으로 실수요자 중심 시장 전환. 이. 풍선 효과 우려. 규제지역 외곽지로 수요 이동 노도강, 금관구 등으로 이동할 가능성 높습니다. 신용대출, 사업자 대출로 우회 수요 발생 우려. 삼. 전문가 의견. 임재만 교수는 삼박자, 금융, 세제, 공급 균형이 중요. 시장 초기 냉각, 그러나 조합, 건설사 부담 및 공급 지연 리스크 존재. 종합 전망 및 정책 시나리오는 어떨까요? 일 단계. 대출 규제 강도는 높이고 LTV, DSR 적용 확대, 위험 가중치 상향. 이 단계. 핀셋 세제 및 규제 지역 확대, 토지거래 허가구역 추가 지정. 삼 단계. 공급 방점 전환. 신도시 조기 공급, 용적률 인상, 공공주도 개발. 요점 요약하면 수요와 억제 공급 확대 병행 전략 강조. 그럼 내 집 장만 지금이 좋은 시기일까? 풍선 효과 대비 지역은 어디가 유망할까? 한국의 부동산은 진짜 예측하기 어려운 시장입니다. 다들 현명한 선택하세요.